부모님에게는 적당히 능글맞게 굴기도 했지만 할아버지의 언성이 높아질 때쯤이면 저는 금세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꼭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저에게는 정혼자가 있다는 거였습니다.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할아버지는 그곳에서 큰일 날 뻔했던 자기를 목숨을 걸고 살려줬던 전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종종 술을 드실 때면 그때를 생각하시곤 하는데 그래서 너무 감사한 나머지 나중에 자식들을 결혼시키며 사돈이 되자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도 할아버지의 전우분도 아들밖에 없어 애를 먹고 있었는데 마침 손자 손녀가 하나씩 태어나면서 드디어 소원을 푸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저를 그쪽에 손자 사위로 보내겠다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그냥 할아버지가 취하시면 하는 주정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 할아버지께서는 갑자기 앉아보라고 하시더니 할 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네가 스무 살이 됐으니 다 컸다고 할 수 있지. 어차피 네 성적으로는 대학도 안 갈 거라는 거 아니까 일찍 장가나 가거라. 이제 겨우 스무 살이 됐는데 어떻게 장가를 가라고 하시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할아버지는 아버지가 하는 가게만 돕는다 해도 밥벌이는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 일단 결혼을 해서 가게 일이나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직 연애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제가 갑자기 결혼이라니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가 하셨던 말이 진짜였다니 너무 놀라서 도망이라도 쳐야 하나 싶었죠. 하지만 제가 어디 도망갈 곳이 있겠나요? 할아버지께서는 당장 상견례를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쪽 여자분의 나이가 스물일곱이라서 늦춰봤자 뭐하겠냐는 거였는데 저는 조금이라도 젊음을 즐기고 싶었는데 졸지에 유부남이 될 위기에 처한 거였습니다. 친구들은 제가 이런 사정에 놓였다는 것을 알고는 저를 마구 놀려댔죠. 야, 너 아직 연애도 제대로 못 해봤는데 결혼이라고? 너 수연이랑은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겨우 말 붙이고 친해지려는 참인데 다른 여자랑 결혼하게 생겼네. 할아버지에게 이 결혼은 못하겠다고 말해야겠다 다짐했죠. 그런데 할아버지께서는 절대 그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동안 이 할애비 돈 펑펑 쓰면서 철없이 살았지. 네가 가족들 도움 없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 결혼 안 할 거면 그냥 집 나가서 네가 알아서 살아라. 저는 할아버지가 절대 빈말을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정말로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됐습니다. 부모님에게 떼를 쓰면서 제발 할아버지를 말려달라고 했지만 부모님들은 할아버지가 한번 결심을 했으면 그걸 철회한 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하셨죠.
너 결혼 안 하면 우리 사는 집이고 가게고 할아버지가 다 가져가신다는데 어떡하니? 그러니까 자식이 공부 좀 하지. 네가 공부도 안 하고 맨날 펑펑 놀다가 이 사다리 난 거 아니니?
엄마도 아빠도 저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물을 수 있나 고민을 하던 사이에 시간은 흘러갔고 결국에는 상견례를 할 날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는 어거지로 양복을 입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와 함께 한 한정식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거기서 저는 저와 정략 결혼 약속이 잡힌 그 여자를 보게 됐습니다. 저보다 일곱 살이 많다고 하는데 저는 거짓말인 줄 알았습니다. 좋기 저보다 열한 살은 더 많아 보였거든요. 뚱뚱한 데다가 예쁜 편도 아니었기에 저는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보면서 수줍게 웃는데 기가 찰 노릇이었죠. 손녀를 아주 곱게 잘 키우셨어요. 딱 봐도 아들 다섯은 낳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요. 내가 우리 윤혜를 아주 귀하게 잘 키웠지. 이렇게 자네랑 사돈이 된다니 아주 기분이 좋아. 자네 손자도 아주 훤칠하게 잘생겼구만. 충청도에서 신부 수업을 하고 있었다는 그 여자는 말투도 충청도 사투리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 번도 충청도를 벗어나 본 적이 없었다는 그 여자는 남자 손도 잡아본 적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아주 기분 좋게 웃으시는 동안 저는 정말 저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인가 싶어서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이건 안 되겠다 싶어 저는 정말 도망이라도 가야 할 것 같았죠. 하지만 엄마 아빠도 저의 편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공부도 안 하고 제 멋대로 살아온 벌이라고 하셨는데 첫사랑과 연애도 못하고 결국 유부남이 될 수밖에 없는 제 신세가 너무나 처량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집을 나갈 수도 없었어요. 지금 당장 나간다고 해도 딱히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런 와중에 할아버지는 조상사님 댁에 방문하는 약속이 생겼으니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주 요리 솜씨가 일품이라고 하더라. 네가 갈비찜을 좋아한다니까 갈비찜 제대로 해서 대접한다고 했다. 꼭 와야 한다. 안 가기만 해봐. 아주 다리몽댕이를 그냥. 할아버지는 제가 그 집의 손녀를 탐탁치 않아 한다는 것을 아셨지만 그래도 바뀌는 건 없었습니다. 제가 만약 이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정말 옷을 다 벗겨서 쫓아낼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거지상을 하고 갈비찜을 먹으러 갔는데 하마 같은 몸에 앞치마를 둘러쓴 것이 정말 식당의 푸근한 이모를 떠올리게 했죠.
오셨어유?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유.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셔유.
여자 백종원이 있다면 아마 이 여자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요리를 잘 하기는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식당을 하고 계셨지만 이분의 요리 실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제가 입맛이 까다로운 편인데 제가 맛있다고 하면 말 다 한 거죠. 이 요놈이 지 입맛에 안 맞으면 절대로 안 먹는 놈인데 맛있게 잘 먹는구만. 둘이 아주 천생연분이 되겠어.
두 분께서는 뭐가 그렇게 좋은지 연신 껄껄대셨고 그 여자는 그저 부끄러워하기만 했습니다. 연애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는데 외모를 보니 뭐 대충 알 것 같았어요. 저는 가녀린 몸매에 청순한 얼굴을 가진 제 첫사랑 수연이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저 여자가 수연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뿐이었죠. 저는 그렇게 식사 초대를 하고 난 뒤에 수연이에게 찾아갔습니다. 수연아, 나 결혼한다. 너에게 상처만 주고 이렇게 떠나서 미안해.
무슨 소리야? 우리가 사귀었어? 네가 하도 나 좋다고 쫓아다닌 거 미안해서 그냥 좀 만나준 거 가지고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난 대학 가서 너보다 훨씬 멋있는 남자친구 사귈 거니까 결혼 잘하고 나한테 연락하지 마.
저는 그렇게 첫사랑에게마저도 차였는데 이렇게 된 이상 할아버지의 말에 차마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결국 결혼을 하게 될 수밖에 없었는데 정말 제 아내가 될 그 여자는 아무리 봐도 정이 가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저 떡두꺼비 같았습니다. 결혼 준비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척척 진행이 됐죠. 저는 이 상황을 피하고 싶어서 친구들과 놀거나 게임을 하곤 했습니다. 야, 너 진짜로 결혼하는구나. 난 설마 진짜인가 했다. 청첩장까지 나온 걸 보니까 사실이네. 너 이제 어떡하냐? 우리랑 춤추러 그런데도 못 가겠네. 야, 당연하지. 아우, 바람 폈다가는 진짜 뼈도 못 추릴 것 같은데? 친구들은 남의 이야기라고 그저 재미있게 보고 있었지만 저는 속이 말이 아니었죠. 그저 괴롭다는 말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할아버지는 계속 그 여자의 칭찬을 쏟아내셨습니다. 우리 조상사님께서 어찌나 손녀딸을 야무지게 잘 키우셨는지 어른 공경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게다가 살림도 야무지게 잘한다는데 석이 저놈한테는 너무 아까워. 석이 이놈, 니 처 눈에 눈물 한 방울이라도 쏟게 만들면 나한테 혼날 줄 알아라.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아내에게 잘할 것을 계속 저에게 강조하셨죠. 눈 깜빡할 사이에 결혼식이 다가왔는데 친구들은 뭐가 그렇게 신나는지 저를 보며 낄낄대기만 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 제 첫사랑인 수연이도 끼어 있으니 가슴이 아팠죠. 수연이가 나를 매정하게 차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그녀와 서로 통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제 앞으로 걸어오는 두꺼비같이 생긴 여자를 보며 저는 저의 얄궂은 운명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혼식 전날 부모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입장에서는 당연히 결혼을 하기 싫을 거라는 걸 알아.
하지만 이 녀석아, 네가 앞으로 뭘 하면서 살겠니? 네가 뭐 공부를 잘해 아니면 재주가 있어. 앞으로 할아버지 도움이 필요한 건 너도 인정하잖니. 게다가 너 하나에 우리 집 생계가 달려있다. 아직 네 동생들도 어린데 할아버지 심기 거슬르게 해서 동생들 위태롭게 만들 거야? 부부라는 게 별게 아니야. 이불 덮고 지내다 보면 다 정들게 돼 있어. 엄마랑 아빠도 서로 처음에 사랑해서 결혼한 것 같아? 처음에는 소 닭 보듯 하는 사이였어. 그러니까 너도 눈 한번 딱 감고 네가 참아.
결혼을 하고 난 뒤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저는 도저히 같이 방을 쓸 수가 없어 따로 방을 잡아서 거기서 잠을 잤습니다. 볼 때마다 어색하고 적응이 안 되는 제 아내를 볼 때면 절로 한숨이 나왔지만 아내는 그런 것들은 전혀 개의치 않는 것 같았습니다.
서방님, 저 앞에 흑돼지 맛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갈까요?
입을 쫙 벌리고 고기를 싸먹는 아내의 모습은 할아버지가 보기에는 복스럽다고 여기기 충분했지만 저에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적응이 안 됐습니다. 어떻게 여자가 저렇게 우악스럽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것일까 놀랄 뿐이었죠. 차라리 술이라도 먹자 싶어 저는 신혼여행 내내 술에 취했던 기억이 나네요. 돌아오고 나서도 집에서 저는 각방을 썼습니다. 도저히 같은 방을 쓸 용기는 나지 않았으니까요. 아내가 씻고 난 뒤에 은근한 눈빛으로 저를 보는 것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너무 괴로울 때면 차라리 잠깐 앞에 나갔다 오겠다고 말하면서 피씨방에서 게임을 하곤 했습니다. 제 친구들은 대학 신입생이 되어 있었는데 예쁜 여자애랑 썸을 타고 있는 것을 보면 제가 다 부끄러웠습니다. 야, 우리가 부러울 게 뭐가 있냐? 너는 결혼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겨우 사귀고 있는데 너는 결혼까지 하고 네가 우리들 선배다. 저는 아무리 노력을 하려고 해도 아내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래도 제법 잘생겼다는 말도 듣는데 반해서 아내는 박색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자그마한 체구에 청순한 여자를 좋아하는데 제 아내는 제 이상형에 부합하는 게 하나도 없었죠. 그래도 성격은 정말 좋은 사람이어서 매일 살림을 다 하고 한 번도 저에게 뭔가를 시킨 적도 없었습니다. 제가 한밤중에 술에 취해 들어와도 짜증은커녕 다음날에 해장국을 끓여주는 사람이었죠. 그럴 때면 괜히 제가 미안해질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얼굴은 여전히 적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내와 각방을 쓴다는 것이 할아버지의 귀에 들리고 말았죠. 할아버지는 저에게 크게 역정을 내셨습니다. 이놈 자식이 장가를 갔으면 이세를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그것 때문에 일부러 일도 안 시키고 생활비도 꼬박꼬박 주고 있는데 할아버지, 그게 아니라 저도 마음의 준비를... 마음의 준비는 뭔? 그딴 식으로 하면 네 생활비도 알아서 벌어라. 아, 정말 싫었습니다. 아내와 한 방에서 같이 자고 아이까지 만들어야 한다니 저는 하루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그래서 군대를 신청했는데 운이 좋게도 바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당장 일 개월 후에 입대를 하는 것으로 됐는데 군대라면 할아버지도 뭐라고 할 수 없을 테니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입대를 했을 때 아내는 울면서 저를 배웅해줬죠.
우리 여보 보고 싶어서 어떻게 견딘대요. <laughs> 게다가 몸도 약한데 차라리 지가 갈 수 있으면 좋겠구만요.
차라리 저보다 아내가 군대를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했지만 어쨌든 저는 집으로부터 도망가기 위해 군대로 갔습니다. 생각보다 군대는 견딜만 했죠. 물론 훈련병 때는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마음이 맞는 전우들도 생기면서 저는 군대가 내 집처럼 편하게 생각됐습니다. 야, 아직 스물 살밖에 안 됐는데 벌써 결혼을 했단 말이야? 뭐 사고라도 친 거야? 그건 아니고 할아버지 때문에 정략 결혼하게 된 거야. 정략 결혼? 무슨 너 재벌 삼 세 이런 거야? 아, 그런 건 아니고 사정이 좀 복잡해. 제 동기들은 제가 이미 결혼을 했다고 하니 놀라면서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사진을 보여준 순간 부러움의 눈빛을 싹 거두더라고요. 어, 어, 뭐 살림 잘하실 것 같은 누님이네. 아휴, 박상병. 다른 말은 안 할게. 저는 그렇게 동기들에게 연민의 눈빛을 받게 됐습니다. 저도 제가 좋아서 한 결혼이 아니라 어른들에 의해서 강제로 하게 된 것이라고 강조했는데 그때 동기들이 그렇다면 저에게 신세계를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여자도 제대로 안 사귀어본 상태에서 결혼이라니 너무 불쌍하잖아. 이번에 휴가 나갈 때 박상병도 같이 끼워주자. 전우들이 말한 곳은 바로 나이트클럽이었어요. 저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라서 무척 설렜습니다. 까까머리를 모자로 애써 가리고 신나게 춤을 추는데 정말 예쁜 여자들이 지쳐에 깔려있어 괜히 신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서 한 여자에게 첫눈에 반하게 됐죠. 까만색 티를 입고 신나게 춤을 추는데 그만 시선이 저절로 고정이 되더라고요. 홀린 듯 말을 걸었는데 다행히도 그 여자는 제가 마음에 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자와 함께 따로 나가서 한 잔을 더 하게 됐죠. 저보다 한 살 많은 누나였는데 아내와는 다르게 날씬하고 예뻤습니다. 이런 여자와 결혼을 했다면 정말 행복했을 텐데 이런 생각이 저절로 나더라고요. 내가 비록 군인이고 오늘 널 처음 봤지만 너가 너무 좋거든. 그러니까 우리 사귀자.
나 제대할 때까지 기다려줘. 그럼 내가 진짜 너한테 잘해줄게.
음, 내가 그런 걸 어떻게 믿어?
말은 새처럼하게 했지만 그녀는 저를 보기 위해서 멀리 제가 있는 군부대까지 와줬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받았습니다. 저는 휴가나 외박을 할 때면 그녀와 약속을 잡았죠. 그래서 아내가 언제 외박 휴가를 오냐고 물으면 저는 계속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요즘 부대가 어지러워서 계속 미뤄지고 있다는 식으로 말이죠. 제 시간 중에서 일 분도 아내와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또 거짓말을 하면 할아버지에게 혼이 날 것 같아서 적당히 아내를 만나곤 했는데 그럴 때면 여자친구가 의심을 하는 바람에 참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무대뽀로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슬슬 걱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가 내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들킬 것 같아서였죠. 하지만 여자친구는 의외로 순정파였습니다. 무려 제가 제대를 할 때까지 기다려줬거든요. 하지만 제대하던 날에는 저희 집 식구들이 왔기 때문에 저는 차마 제가 제대하는 날을 똑바로 알려주지 못했습니다. 제가 집에 오자 아내는 뭐가 그렇게 좋다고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밥상을 차렸습니다.
다들 드셔유. 지가 어제부터 장 봐와서 만들었어유.
아이고, 우리 아가가 역시 솜씨가 좋구나. 할아버지는 역시나 만족스럽다는 듯이 함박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자친구 때문에 마음이 급하기만 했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젠 석이 니도 제대를 했으니 빨리 자식을 낳을 준비를 해야지. 할아버지, 아직 저는 나이가... 이놈의 자식이. 우리 때는 스무 살이면 애가 셋이나 있었다. 너 군대 가는 것까지 기다리느라 새아가는 나이 들고 있는데 젊었을 때 후딱 애를 낳아야지. 아유, 셋은 낳아야 하는데.